안녕하세요. 투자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는 에이아이 급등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주식들이 얼마나 놀라운 상승을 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십이월 십오일에 추천한 웰바이오텍은 무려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사일에는 코리아써키트가 육 퍼센트, 다이나믹 디자인은 무려 이십일 퍼센트 상승, 아이티센은 이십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파맵시는 십삼 퍼센트 상승하며 투자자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텔레필드는 무려 육십삼 퍼센트나 폭등했고 베셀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며 투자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삼십구 퍼센트 상승했고 엘엔에프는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상홀딩스는 놀라운 삼십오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어요. 십일월 이십칠일 영상에서 추천드린 제주반도체는 육천백구십 원에서 만 천사백십 원으로 무려 팔십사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인공지능 급등주 추천 종목 첫 번째, 루닛. 지금이 바로 기회의 순간입니다. 최근 팔만 오천사백 원에 거래되는 루닛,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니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 구간을 탈출하고 오십 선을 넘어섰어요. 이는 반등의 신호로 해석됩니다. 더욱이 이동평균선과 볼린저 밴드도 추세 전환의 신호를 보내고 있죠. 엠에이씨디 지표는 플러스 영역으로 전환되고 있으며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어요. 가격이 저점을 찍고 급등하는 추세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시장 진출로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볼파라 헬스 테크놀로지 인수 소식과 대장암, 유방암 진단 솔루션의 에프디에이 허가 획득 등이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수익성 확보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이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고 미국 시장 진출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요. 그러나 재무적인 면에서는 적자 규모가 여전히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루닛의 주가는 단기 상승 가능성과 함께 펀더멘털의 불안정성을 내포하고 있어요. 실적 개선과 수익성 확보가 이루어진다면 중장기적으로 더욱 밝은 전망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 의료 영상진단 솔루션 분야에서의 높은 경쟁력과 미래 성장성이 기대되는 가운데 피이알, 피비알 등 가치지표는 아직 수익성이 낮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기술력 확보와 해외 시장 진출 소식이 연이어 나오고 있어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단기적 관점에서 현재 주가가 하락 후 반등 조짐을 보이니 구만 원, 팔만 오천 원 선에서 소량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중기적으로는 실적 개선과 시장 확대 속도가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되며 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기술력과 시장 성장성을 바탕으로 한 장기 투자가 유망해 보입니다. 루닛, 이제는 단순한 주식이 아닌 미래를 향한 투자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와이즈버즈의 현황을 알차게 분석해봤습니다. 와이즈버즈는 온라인 광고와 소프트웨어 개발의 선두주자인데요. 재무적으로 보면 피이알과 피비알이 높긴 하지만 알오이와 알오에이는 안정적인 수준을 보이며 성장세가 매력적이죠. 최근 광고 시장의 둔화로 분기 실적이 조금 흔들렸지만 전체적으로는 재무 상태가 괜찮습니다. 특히 에프씨에프가 십삼억 원으로 현금 흐름이 순조로워요. 와이즈버즈의 행보를 보면 신규 사옥 이전과 메타와의 파트너십이 눈에 띕니다. 이런 움직임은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밝혀주고 있어요. 또한 신생 에스엔에스 서비스인 스레드의 성장도 와이즈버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가 측면에서는 변동성이 크지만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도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으나 엠에이씨디가 조금 약해지는 모습이 보여 단기적으로는 주가 조정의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와이즈버즈는 높은 valuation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좋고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 실적 악화와 변동성을 고려할 때 주가 하락 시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 상승이 예상되지만 엠에이씨디 약화와 급등으로 인한 조정 가능성도 있어 주의가 필요해요. 중장기적으로는 투자 가치가 높은 종목으로 보입니다. 안정적인 성장과 긍정적인 뉴스가 투자 매력을 더해주고 있죠. 투자 결정은 추가 정보와 시장 동향을 면밀히 살피면서 신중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코이즈, 이제 주목할 시간. 코이즈는 LCD 부품 제조업체로 독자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주가가 실적 개선 전에 선반영되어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의 실적 개선 조짐과 재무 상태의 일부 개선은 긍정적인 신호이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코이즈의 종합 가치 점수는 중간 정도로 평가되며 투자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소식과 실적 개선 조짐이 유망함을 시사하지만 재무 상태와 외부 요인의 부정적인 영향을 고려하여 신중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올해 초 영업손실 감소와 이차전지 소재 투자 협약으로 인한 긍정적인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사업은 미래의 밝은 전망을 제시하며 생산설비 구축 계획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하지만 삼월 정기주주총회 결과가 재무제표의 부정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자금 조달의 불확실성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주가는 유상증자 이후 하락세를 보이며 외부 환경과 공급망 문제가 주가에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삼 개월간의 변동성이 확대된 가운데 십이월에 들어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과 볼린저밴드 분석에서 상승 흐름이 확인되며 최근의 일간 변동폭 축소와 거래량 감소는 시장이 일정 정도 진정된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코이즈의 가치 점수는 칠십 점으로 중위권 수준입니다. 이는 최근 실적 개선 조짐과 높은 피이알, 피비알 등 valuation 지표 그리고 취약한 재무상태 및 유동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급등 가능성 점수는 여든 점으로 최근의 급등세와 일간 가격 변동성의 최근 진정세, 이동평균선 상향 돌파, 볼린저밴드 상단 근접 등 추세 전환 신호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천팔백 원 선에서 매수를 권하며 중기적으로는 주가 하락 시 천오백 원 선에서의 매수를 추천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 기업가치 이천억 원 이상으로 판단되는 이천오백 원을 목표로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향후 실적 및 주가 변동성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코이즈에 주목할 때 신중하되 기회를 포착할 준비를 해야 할 시기입니다. 네 번째, 하이브에 대한 투자 분석을 살펴봅시다. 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대장주는 안정적인 재정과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로 무장, 꾸준히 성장하는 매출과 영업이익을 자랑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놀라운 영업이익률 십삼 점 삼 퍼센트를 달성하며 업계를 리드하고 있죠. 현금 보유량이 풍부해 재무 건전성도 탄탄합니다. 이러한 펀더멘털적 강점 외에도 주요 뉴스와 공시를 통해 하이브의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하이브의 주가는 넷마블의 지분 처분, 비티에스 멤버들의 군 입대 계획 발표 등의 뉴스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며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 말 주주명부 폐쇄 및 배당 결정 공시가 주주가치를 더욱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자회사 빌리프랩의 추가 취득과 같은 전략적 행보는 음원 사업 강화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도 하이브의 주가는 매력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 사이를 움직이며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외국인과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알에스아이 지표와 이동평균선은 보합세를 나타내고 있으며 볼린저밴드의 축소는 변동성 감소를 시사합니다. 하이브는 안정적인 아이피와 뛰어난 재무 건전성 그리고 긍정적인 뉴스와 공시 내용을 바탕으로 한 투자 매력이 높은 기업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십이만 원 선에서 매수하여 이십오만 원 선에서 매도하는 전략이 유효하며 중기적으로는 이십만 원 선 매수 후 삼십만 원 선 매도가 적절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십팔만 원 선 이하에서 매수하여 사십만 원 선에서 매도하는 것이 바람직한 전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이브가 K 콘텐츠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에코프로머티 주목하세요. 최근 뉴스로 인해 주가가 급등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피 이백 편입 소식이 상승의 촉매제가 되고 있죠. 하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으로 인한 변동성이 예상되니까요. 이차 전지용 양극재 소재 전문 기업인 에코프로머티, 매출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이알 사백칠십팔 배라는 고평가와 오 퍼센트대 영업이익률, 부채 비율 백 퍼센트 초과 등 재무적으로는 보완점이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이차전지 시장의 성장성을 고려하면 잠재력은 충분합니다. 주가 기술 분석에서도 흥미로운 점들이 보입니다. 알에스아이 지표가 팔십 선을 넘나들며 과매수 국면을 보이고 있어요. 단기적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에스엠에이 이십과 에스엠에이 이십의 격차 확대, 오비브이 지표 상승 등으로 봤을 때 추세적 상승세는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추세적 상승이 예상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매수는 십오만 원, 매도는 십칠만 원 선에서, 중기 매수 매도 시점은 매수 십삼만 원, 매도 이십이만 원 선에서 고려해보세요. 장기적으로는 십만 원 선에서 매수하는 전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늘 리스크 관리를 잊지 마시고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글로벌 증시 및 경제 상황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변화 가능성에 시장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한 이후 시장 기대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한국 주식시장도 이에 영향을 받으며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일제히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닥 시장에서 아이티와 바이오 관련주를 중심으로 강세가 뚜렷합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주요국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기조 변화와 이에 따른 유동성 확대 전망이 국내외 주식시장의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미 연준을 비롯한 주요 중앙은행의 정책 변화 방향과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기대감이 한국 주식시장의 향방을 크게 좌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신흥국 및 아시아 시장의 주가 지수들이 일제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경기 둔화와 역내 수요 감소 우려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가격도 국제유가인 두바이유와 브렌트유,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소폭 상승한 것으로 보아 겨울철 난방 수요 증가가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금 가격은 달러 강세 영향으로 하락세를 보였고 팔라듐 가격 급등은 공급망 문제에서 기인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농산물 시장에서는 대두와 옥수수 선물 가격 상승으로 중국의 수요 회복이, 설탕과 커피, 코코아 선물 가격 하락으로 글로벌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가 반영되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현재 글로벌 시장은 미국 중심의 선진국과 아시아, 신흥국 간 격차가 벌어지는 가운데 역내 경기 둔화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향후 경기와 인플레이션, 금리 변동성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글로벌 경기와 인플레이션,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아 향후에도 변동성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특히 미 연준의 정책 기조 변화와 실물 경제 지표에 대한 관찰이 중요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안전자산과 에너지 가격의 상승 압력에도 유의해야 하겠습니다.